안녕하세요. 저는 델 테크놀로지스에서 storage 플랫폼 solutions 사업을 총괄하고 있는 이경근 전무입니다. 오늘 DELL_Technologies TV를 통해 여러분들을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2020년 저희가 발표한 storage 신제품인 PowerStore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storage 1위 업계인 저희 델 테크놀로지스에서 왜 PowerStore라는 신제품을 내놓았으며 이에 담긴 저희 storage 전략과 이를 바탕으로 고객분들께 현재뿐만 아니라 미래를 위해 PowerStore를 선택하셔야만 하는 이유와 가장 경쟁력 있는 투자 보호를 위한 방법에 대해 논해보고자 합니다. 지금 storage는 대변혁의 시기를 맞고 있습니다. 데이터 저장이라는 storage 고유의 가치를 넘어 이제는 격변하는 인프라 환경과의 공존이 화두가 되었으며 날마다 새로운 기능 추가와 함께 시스템 변경에 대한 요구들이 점점 잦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 storage들은 운영체계가 하나의 커다란 덩어리 형태로 되어 있는 monolithic architecture 한계 때문에 이런 변화 요구에 한 발 늦거나 큰 리스크를 안고 현업에 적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가 맞이할 미래에는 이런 아키텍처로는 IT 운영 환경 변화 속도를 결코 따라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런 시장의 변화에 능동적으로 한 발 앞서 대응을 해야 하며 빠르고 쉽게 업무 영향 없이 새로운 기능 추가 및 변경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미래 storage들에 필요한 것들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storage의 단순 서비스 추가가 아닌 완전히 새로운 storage 아키텍처가 필요합니다. 최근 비즈니스 개발의 주된 흐름이 되는 아키텍처로서 DevOps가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DevOps의 장점으로는 운영과 동시에 개발 및 수정을 함으로써 대규모 업데이트 등에 따른 리스크를 상쇄하고 추가적인 기능들을 modular 방식으로 개발하여 기존 시스템에 손쉽게 신규 탑재할 수도 있으며 기존 모듈도 서비스 영향 없이 변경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능동적으로 급변하는 시장의 요구에 대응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아키텍처가 MSA, microservice architecture로서 미래 IT 인프라가 갖춰야 하는 필수 항목이 되어가고 있으며 저희 델 테크놀로지스가 강조하고 있는 미래 storage 전략의 주된 큰 줄기이기도 합니다.
PowerStore는 차세대 enterprise급 mid-range storage로서 변화하는 IT 환경에 맞추어 최신의 하드웨어와 다양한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저장 운영이 가능한 enterprise급 데이터 기능, 고객의 어플리케이션 탑재된 VM을 직접 운영 가능한 컨테이너 방식의 MSA 아키텍처를 채택한 델 테크놀로지스의 최초의 storage 솔루션입니다. 이를 통해서 다른 storage에서는 볼 수 없는 다양한 기능들의 탑재가 가능하게 되었고, 기본적으로는 storage의 역할에 충실할 수 있도록 최고의 성능을 NVMe, SCM 같은 최신의 하드웨어 채택과 함께 용량 효율화를 위해 성능 영향 없이 검증된 하드웨어 방식의 inline 중복 제거 및 압축을 기본적으로 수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향후 용량 및 성능 확장을 위해서 지금까지 mid-range의 한계인 단순 용량만 확장이 가능한 scale-up 뿐만 아니라 high-end에서만 가능했던 성능 확장을 위한 scale-out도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어떠한 workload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도록 unified 방식으로 하나의 appliance에서 블락, 파일, 데이터를 동시에 사용 가능한 SAN NAS 기능을 동시에 제공해드려 간단한 구성과 함께 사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앞서 설명을 드린 바와 같이 IT 환경이 날마다 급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와는 비교가 안 되게 클라우드 기반의 컨테이너 및 가상화 환경으로의 시장이 급속히 재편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호환성 및 연동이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중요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런 환경에 바로 적용이 가능한 미래형 아키텍처를 가지고 있으며 최신 하드웨어와 효율적인 알고리즘으로 무장한 PowerStore는 고객이 원하시는 답을 언제라도 즉각 드릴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PowerStore는 고객의 투자 보호를 위해 PowerStore 제품군만을 위한 Anytime Upgrade라는 세일즈 프로그램을 신규 launch하였습니다. Anytime Upgrade를 구매하시는 고객분들께서는 유지보수 기간 동안 사용자의 요구에 따라 무상으로 상위 모델 변경, 후속 모델 변경, 추가 장비 증설 할인 중 한 가지를 제공해드리는 특별한 프로그램을 해서 언제든 고객의 인프라를 최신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타 vendor와 차별화된 추가적인 비용이 전혀 발생하지 않는 델 테크놀로지스만의 고객 투자 보호 프로그램입니다. 미래형 아키텍처와 강력한 투자 보호 프로그램으로 무장한 PowerStore는 고객분들께 항상 최신의 인프라로 강력한 storage 서비스와 함께 운영할 수 있는 클라우드 방식의 혁신적인 아키텍처 인프라를 가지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짧게나마 여러분들께 저희 storage 업계 1위 델 테크놀로지스만의 storage 전략과 함께 미래형 아키텍처를 가진 혁신적인 대표 storage PowerStore에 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 미래 비즈니스에 최적화된 IT 환경을 위해 여러분의 회사와 비즈니스에 큰 도움이 되셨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